시댁과 연 끊고 지낸 지 5년이 되었습니다. 착한 며느리병 4년 차에 극도의 우울감과 스스로 생을 마감하고 싶은 충동으로 나부터 살자 싶어 추석에 방문하지 않았고 남편 통해 당분간만 거리두자 얘기했으나 부모 죽어도 찾아오지 말고 연 끊자로 답이 와서 그렇게 연 끊고 삽니다. 연 끊고 살면서 마음의 짐은 항상 컸지요. 남들처럼 평범하게 살지 못하는 것 같다는 실패감, 친정 찾아가겠다, 친정에 폭탄 날릴 테니 두고 봐라는 협박, 1, 2년은 불면증과 공황장애로 삶이 피폐했던 것 같고 3, 4년 차에는 자학하고 질책하며 꽤 힘든 시간을 보냈던 것 같아요. 심리상담, 정신과 수차례 다녀보아도 현실이 바뀌지 않으면 아무것도 달라질 것이 없고 상담을 통해 내가 직면한 이 상황이 분명 나를 살게 하고 있음을 재차 확인하고 상종이 가능한 상대방이어야 대화가 가능하다는 걸 매번 깨닫게 되면서도 도덕책같이 살아온 나 같은 성향에는 실패감, 좌절감이 늘 떠나질 않네요. 지난 5년간 신랑은 본인 부모로부터 협박을 받고 있어요. 데려와라, 데려와서 얘기해라. 집을 찾아와 문 두드리기도 했고 한동안 조용하다 싶더니 시어머니 칠순잔치날 가족들 다 모이니 와서 자리해라. 그럼 죽을 때까지 안 봐도 된다 하셨다네요. 신랑과 언성 높이고 욕까지 오고 가며 소리 질렀다는데 5년을 시달리고 있는 남편도 너무 가엽지만 내 아이가 밝게 자라고 있는 건 그건 분명 내가 건강한 정신이기 때문이라고 다시 한번 다짐을 합니다. 가스라이팅 당해가며 내가 볼모인 양 친정 부모까지 본인들 여가 즐기고 싶을 때 농번기에 찾아서 나물캐라 시중들게 하는 그 집안과 계속 왕래했다면 우리 아이가 이렇게 밝게 자라지 못했겠지요. 시댁과 연 끊기 직전 저는 생을 마감할 때 아이를 두고 가야 할지 아이와 함께 가야 할지를 심각하게 고민했었던 사람입니다. 시댁과의 가족관계가 엉망일지언정 저는 저희 가정을 잘 지켜내고 있고 내 아이를 잘 키우고 있다고 생각합니다. 마음이 복잡해서 두서없이 적어봅니다.